오늘 판매하려고 하는 차량은 카운티예요. 카운티는 캠핑카로 만들기 최적화되어 있는 차량 중에 하나죠. 예, 오늘은 카운티 캠핑카고요. 우선 외관부터 둘러볼게요. 피아마에서 나온 4m awning입니다. 바깥에서 220V 쓰실 수 있고 12V 쓰실 수 있고 파워 아울렛 되어 있고요. 외부 전기 인입구 되어 있고요. 외부 샤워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물주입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트렁크 내부 규격은 1800 정도 됩니다. 여기에 뚜껑을 열면 예, 내부에 숨은 공간이 있어요. 숨은 공간도 꽤 크네요. 예, 35cm, 70cm, 55cm. 잘 안 쓰시는 물건들 여기다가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수기 되어 있고요. 온수기 장착되어 있고, 이제 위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솔라 패널이 300W 정도급 솔라 패널이 하나, 둘, 세 개 되어 있고요. 900W 되어 있어요. 솔라 패널 900W 되어 있고, 맥스팬 되어 있고, 저 중간에 차량용 스카이라이프 되어 있나 봅니다. 자, 이제 내려갈게요. 타이어 상태 완전 좋고요. 예, 거의 뭐 새 거라고 봐도 될 정도로 좋고요. 그리고 알루미늄 휠로 되어 있다라는 거. 이 알루미늄 휠도 엄청 비싸요. 아시죠? 앞뒤 바퀴 다 전부 다 알루미늄 휠로 되어 있어요. 뒷바퀴도 알루미늄 휠로 되어 있고, 뒷바퀴 상태도 예, 굉장히 좋습니다. 완전 새 거예요. 새 걸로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내부 이렇게 생겼습니다. 천천히 한 바퀴 돌려줘 볼게요. 전형적인 카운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예, 리무진 시트 전체적으로 해놨고요. 아빠 침실 해놨고요. 테이블 있고요. 여기 뒤에 의자도 리무진 시트로 장착해놨고 3명이 앉을 수 있네요. 그러면 총 차량은 총 5인승. 전자레인지 있고요. 수납 구간 있고 개수대 이렇게 다 있어요. 냉장고도 있고. 냉장고 돌아가는지 한번 일단 켜놔 볼게요. 조금 있다가 상태 볼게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뒤쪽에 에어컨 되어 있고요. 인버터 켰더니 에어컨 전원이 들어왔네요. 에버스페커의 D4 제품 무시동 히터 장착되어 있어요. 켜볼게요. 작동되는지. 이렇게 상부장, 예, 수납들 다 잘 되어 있고요. 히터를 켰으니까 에어컨도 한번 켜볼게요. 에어컨 작동되고 있어요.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는지 확인할게요. TV도 스카이라이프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문이 열리는 방식이라서 방충망 시설 되어 있고요.
스크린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온도계랑 습도계도 달아 놓으셨네요. 요 앞에도 TV가 있네요. 예, 운전하시면서 가면서 가족들이 TV를 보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삥 둘러서 암막 커튼 해놨네요. 암막 커튼이 한 번 돌고, 그리고 여기서 커튼이 한 번 더 도네요. 그래서 이중으로 아무래도 저쪽에서 들어오는 열기 혹은 냉기가 엄청난데 그걸 차단하기 위해서 커튼을 이중으로 하신 것 같아요. 잘하셨네요. 천정 마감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오디오도 바꿔 놓으셨네요. 소니 제품이고 WX900BT 모델이네요. 블루투스 기능이 되는 것 같고요. 전화 받으실 수도 있고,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아무래도 신규로 제작하는 것보다는 중고로 구매하시게 되면 저런 제품들을 그냥 다 가질 수 있어서, 자, 이제 대략 둘러봤고 하나하나 옵션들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한 번씩 확인할게요. 여기는 디포 히터 토출구예요. 어우, 뜨거운 바람이 엄청나네요. 시원한 바람이 에어컨 잘 나옵니다. 온수기 작동 한번 시켜 볼게요. 조금 있다가 따뜻한 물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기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요거는 충전기고요. 충전기는 40A급 24V 40A예요. 12V 기준으로는 80A죠. 대용량 충전기 되어 있고요. 인버터는 순수 정현파로 2kW짜리로 되어 있어요. 2000W짜리로. 그리고 주행 충전기는 SBC002 60A짜리 주행 충전기 달려져 있고요. 아무래도 이쪽에 열기가 좀 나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온도 센서를 달아서 팬 자동으로 작동할 수 있게 장착해 놨네요. 전기실 이렇게 보셨고요. 예, 여기가 수도실이에요. 요거 온수기 되어 있고요. 요 앞쪽으로 예, 드레인 밸브, 저기 밸브 3개 보이시죠? 압력 펌프 있고요. 요게 스테인레스로 맞춤 제작한 청수 탱크 230리터예요. 230리터 청수 탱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벽면에 붙어져 있는 저 밸브는 외부 샤워기 밸브예요. 겨울철엔 외부 샤워기는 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잠가 놓을 수 있어요. 220 전기도 잘 들어오고요. 예, 12V도 잘 들어오고요. 자, 이쪽에도 있어요. 이쪽에도 안 들어오면 안 되겠죠. AC 220, 예, 잘 들어옵니다. 자, 이제 온수기 작동시켜 놓은 지 좀 됐으니까 온수가 나오는지 물 틀어 볼게요. 예, 물 잘 나오고요. 이 김 나오는 거 보이나요? 다음 샤워실. 예, 샤워실도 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면 샤워하는데 충분해요. 차가운 물을 받아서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볼게요. 전자레인지가 간혹 가다가 돌기는 하는데 데펴지지가 않는 경우가 있으니까 MPPT 장착되어 있고 MPPT로 가동되고 있어요. 에어컨을 틀어놨더니 추워요. 지금 아직까지 날씨가 약간 더운 상태라 에어컨 틀면 춥고 히터 틀면 덥고 뭐 그러네요. 히터도 끄겠습니다. 예, 전자레인지 다 됐어요. 이것도 보이시려나? 김이 모락모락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예. 전자레인지에서 전자레인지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냉장고 해놨는데, 예, 얼음 잘 얼고, 예, 얼음 잘 얼고, 예, 보이시나요? 안 보이나? 예, 얼음이 잘 얼어요. 성에 얼음이 잘 낍니다. 이 차는 뭐 손볼 게 없네. 예, 리무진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하고요. 내부 시설은 그야말로 깨끗하게 잘 쓰셨네요. 내부 시설은 깔끔하게 잘 쓰셨어요. 아빠 침대가 정말 마음에 드네요. 대부분 남자가 한 사람 간신히 누워가지고 쪽잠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정도 되는데요. 여기는 뭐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 되겠네요. 요거는 어닝 텐트예요. 어닝 텐트인데 여기 차주분께서 제작해서 만든 거래요. 그래서 이 차에다가만 맞는다고. 원래는 어닝 텐트 여기다가 맞출 수 있는 어닝 텐트는 없거든요. 근데 여기 어닝 텐트까지 드린다고 합니다. 차주분께서 또 하나 선물로 드린대요. 요거는 뭐냐? 화롯대가 풀세트로 있어요. 물론 사용하던 거긴 한데 화롯대야 뭐 사용하던 거면 어때요? 그죠? 예, 요 화롯대가 보시죠. 요 화롯대가 제일 큰 거 대짜리고요. 요거 구매하려고 그러면 한 30만원 정도 되죠. 예, 요것도 구매하시는 분한테 그냥 선물로 드리겠대요. 예, 이 차의 연식 2008년식이에요. 2008년식이고 키로수는 38만 키로. 뭐 카운티 캠핑카, 카운티 차량 자체가 키로수는 그닥 중요하지 않아요. 예, 2008년식 38만 키로 정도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외관이라든가 내부라든가 시설 다 살펴봤는데요. 옵션 품목들은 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돼요. 이상 있는 거 하나 없이 잘 작동됩니다. 이 차량 가격은 3천만 원 책정할 거예요. 3천만 원 책정할 건데 안 좋은 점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은 금액에서 빼드릴게요. 이해하시나요? 3천만 원 시작가고요. 수리해야 될 부분들은 금액으로 빼주겠다라는 거죠. 내부에서는 그닥 뭐 안 좋거나 뭐 수리를 해야 된다거나 뭐 그런 부분은 없어요. 찾기 힘들어서 없었고요. 외부에서는 여기는 수리를 좀 해야 되는 게 좋겠다 하는 부분들이 좀씩 있어요. 이렇게 창문에 보면 요거는 영상으로 보면 뭐 깨졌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깨진 거 아니고요. 속에 시트지를 붙였는데 시트지가 열로 인해서 햇빛으로 인해서 수축 팽창하다가 이렇게 금이 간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외부 wrapping 정도 해주시면 좀 이쁠 것 같고, 외부 wrapping 하시고 자동차의 취약점 이런 부분들, 녹 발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있고요.
이런 거 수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도장 상태는, 차량 도장 상태는 참 좋아요. 차량 도장 상태는 좋은데 녹발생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은 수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카운티면 다 있는 카운티 고질병 중에 하나죠. 요거 때문에 이제 전체 도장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주분께서 운전 미숙으로 인해서 요 부분 살짝 긁힌 건데 요 부분 수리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고요. 요 부분도 운전석이거든요. 운전석 올라올 때 이 부분도 수리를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외부 내부 수리해야 될 것들 살펴봤는데요. 내부는 수리할 게 없었고요. 외부는 판금 도색 wrapping 그거 하는 금액이 공업사에서 대략 한 300-400만 원 정도 해요. 300-400만 원 정도 하는데 400만 원 할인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 차의 배터리는 산업용 배터리로 돼 있어서 인산철 배터리로 교체하시라고 인산철 배터리 교체하는 비용까지 차주님께서 대드린대요. 그래서 인산철 배터리로 교체하셔도 되시고, 그냥 쓰실 분은 그냥 쓰시고, 물론 외관도 마찬가지죠. 외관도 그냥 탈만한데 하시면 그냥 타시면 되세요. 그래서 수리하실 거면 수리하는 비용까지 금액에서 빼드린다. 예, 3천만 원 시작해서 지금 400만 원 뺐고요. 인산철 배터리로 교체하는 비용 400만 원 빼겠습니다. 그래서 총 800만 원 빼가지고 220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2200만 원은 더 이상 깎지 마시고 네고 좀 해달라고 하지 마시고 쿨하게 이 금액에 구매하시겠다 하시면 전화 한번 주시고 방문 한번 해주십시오. 이렇게 잘 만들어진 카운티 캠핑카를 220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운티 캠핑카 중고 판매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핑상회였습니다.